건대입구역 6번 출구에서 도보 2분 초역세권. 위치가 진짜 대박입니다. 여기 1번 출구에서 이렇게 보면 이니티움. 이것이 바로 초초초 역세권이다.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서울주택도시공사의 2024년 2차 청년안심주택 모집 공고를 공유합니다. 이번에는 총 581세대를 공급하는데 신규 공급, 신축이 468세대, 재공급이 113세대예요. 연신내역에서 도보 4분, 루미노 816 71세대, 태릉입구역에서 도보 30초, 이니티움 49세대, 길동역에서 도보 3분, 길동생활 AB동 181세대, 건대입구역 도보 2분, 더포디엄 830 167세대 모두 초역세권 또는 초초초 역세권입니다. 청년안심주택 이름 왜 바꾼 거죠? 이것이 바로 역세권 청년주택입니다. 자세히 볼게요. 먼저 가장 많은 인원을 모집하고 또 아영이네가 살고 있는 놀러와요 강동구숲 길동역 길동생활입니다. 올해 3월 로드뷰인데 지난주에 방 팀장님이랑 요 근처 쿠쿠 먹으러 가면서 실제로 봤더니 외관은 거의 다 지어졌더라고요. 무튼 길동생활은 골목 하나를 두고 A동과 B동 총 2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 사업 승인을 따로 받았는지 모집도 각각 따로 합니다. 관리사무소도 각 한 개소, 분리수거함도 각 한 개소, 따로 따로. 그래도 피트니스룸이나 게스트룸 같은 커뮤니티 시설은 같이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길동생활의 위치는 여기 길동역에서 도보 3분 초역세권. 길동역에는 올리브영, 스타벅스, 마트, 다이소 없는 게 없어요. 또 명랑핫도그가 여기 있는데 저희도 여기서 명랑핫도그 사 먹습니다. 둘째 아린이는 여기서 태어났어요. 하고 싶은 말은 여기 상권이 좋다는 거. 어쨌거나 저쨌거나 길동생활은 이렇게 지어진다고 하는데 오, 빨간 벽돌집 같은 느낌이 종각역 내리면 보이는 빌딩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집 구조는 A동과 B동 합쳐서 총 10가지 엄청 많아요. 중요한 건 17형만 청년에게 공급하고 그 외에는 모두 신혼부부에게 공급합니다. 타입이 10가지나 되지만 좌우 대칭이거나 면적에 조금 차이가 있을 뿐 구조에는 큰 차이가 없어서 가장 많이 뽑는 17형과 또 가장 많이 뽑는 36형만 살펴볼게요. 17형은 원룸 구조, 한쪽 면으로 옵션이 쫙 깔끔한 스타일이고요. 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요만큼은 발코니 확장이에요. 옵션으로는 세탁기, 냉장고, 전기 쿡탑, 시스템 에어컨, 옷장에다가 전자레인지까지 풀 옵션입니다. 17, 17A, 17B 합쳐서 청년에게 115호를 공급하고 기본 임대 조건은 17형을 기준으로 이렇습니다. 여기에 공공임대주택만의 꿀혜택, 상호전환 제도를 이용하면 보증금을 우리 입맛에 맞게 조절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7만원, 11만원.
초역세권에 풀옵션에 신축이 이 가격 너무 좋습니다. 참, 상호전환한 금액은 공고문을 아무리 뒤져도 안 나오고요. SH 홈페이지에도 없는 귀한 자료입니다. Made in 방팀장. 우리 열심히 일하는 방팀장님이 직접 만드셨거든요. 검정색은 기본 임대 조건, 빨간색은 보증금을 최대로 높인 조건, 파란색은 보증금을 최소로 낮춘 조건. 신규 공급 단지랑 재공급 단지랑 시트를 나눠놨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우리 카페의 공고문 자료 게시판에 확인 부탁드립니다. Made in 방팀장. 다시 공고로 돌아와서 36형 볼게요. 36형은 1.5룸 구조, 널찍한 드레스룸이 있고요. 샤워부스, 또 왠지 팬트리일 것 같은데, 그리고 침실 폭이 3.9m, 엄청 넓습니다. 킹 사이즈 침대에다가 책상을 놔도 충분할 것 같아요. 31, 32, 33, 34, 36, 36A, 36B 합쳐서 신혼부부에게 총 66호를 공급하고 임대 조건은 36형을 기준으로 이 금액입니다. 임대료를 보증금으로 최대 전환하면 이렇게 13만원, 23만원. 우, 맞다. 보증금이 부담스럽다고요? 우리에겐 은행 돈이 있습니다. 커뮤니티에도 올려놨는데 아영이네랑 신한은행이랑 협업을 준비 중입니다. 알람 설정 해놨다가 나중에 영상 올라오면 꼭 보세요. 하고 싶은 말은 보증금에 쫄지 말자. 다 길이 있습니다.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다음은 두 번째로 많이 뽑는 건대 입구역 더 포디엄입니다. 더 포디엄의 위치는 여기. 건대 입구역 6번 출구에서 도보 2분 초역세권. 위치가 진짜 대박입니다. 2호선 7호선 더블 초역세권에 서쪽으로 한정거장 가면 핫플레이스 성수, 서울 3대 족발 성수족발이 있고요. 북쪽으로 한정거장 가면 아영이 아린이가 환장하는 어린이대공원, 여기 빕스 맛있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한정거장 가면 뚝섬 유원지, 뚝섬 한강공원, 전단지를 한가득 받을 수 있어요. 뭐 먹을까 행복한 고민을 할 수 있습니다. 무튼 지난달 로드뷰인데 열심히 만들고 있고요. 이렇게 완성될 거라고 하는데 너무 예쁩니다. 그나저나 역세권 청년주택, 이름은 이게 딱인데 청년 안심주택, 든든전세주택, 안심, 든든 좀 그래요. 더 포디엄은 청년에게 20A, 20B 두 개 타입과 신혼부부에게 41, 42 두 개 타입으로 총 4가지 구조입니다. 20A, 20B 타입은 면적만 아주 조금 차이가 있을 뿐 구조와 옵션 모두 비슷합니다. 한 면이 빌트인으로 쫙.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배치고요. 특히나 이 공간이 마음에 듭니다. 거치대 해가지고 옷장으로 쓰든 아니면 옷장이 안 들어가는 캐리어같이 큰 짐을 두든 활용도가 높겠고, 특이한 점은 욕실에도 PD 공간이 있는데 현관 신발장 옆에도 PD 공간이 있습니다. 뭔가 수납장 하나를 뺏긴 느낌이에요. 옵션은 신발장, 붙박이장, 시스템 에어컨, 전기 쿡탑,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까지 역시나 풀옵션입니다. 청년에게 총 139호를 공급하고 임대 조건은 20A를 기준으로 이 금액입니다. 상호전환으로 보증금을 최대로 높이면 건대가 8만원, 13만원.
미쳤다. 다음은 41, 42 타입입니다. 마찬가지로 면적만 조금 차이가 있을 뿐 구조와 옵션은 비슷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뭔가요? 인덕션이 거실과 주방 사이 바닥에 있어요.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아무래도 복붙하다가 실수한 것 같죠? SH야, 잘 좀 하자. 물론 SH가 이 평면도를 만들진 않아요. 받아다가 쓴 건데, 야 인마 확인하고 올려야지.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언니한테 미안해하세요. 그러니까 실수 안 한 41형 평면도로 보겠습니다. 디귿자 아일랜드 주방으로 깔끔하고 구조가 조금 특이한데 실외기실, 보일러실이 거실과 침실 중간에 있습니다. 반반씩 양보한 건가? 탕평책 배치고요. 아린이가 미안해 했으니까 아영이도 괜찮아 해야지. 그리고 또 복도로 침실과 드레스룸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건 화장대 같죠? 팬트리인가? 씻고 단장하고 입고 공간 분리가 아주 확실합니다. 임대 조건은 41형을 기준으로 이 금액입니다. 임대료를 보증금으로 최대 전환하면 이렇게 15만원, 25만원. 와, 진짜 당첨되고 싶습니다. 라고 방 팀장님이 적어두셨는데 아무래도 여자친구가 있나 봅니다. 아, 그리고 더 포디엄의 특이한 점은 커뮤니티 시설에 힐링룸이라는 공간인데, 힐링룸을 번역하면 심신안정실 정도 될까요? 어떤 공간일지 너무 궁금한데 이런 곳은 아니겠죠? 혹시나 아영이네 효과로 당첨되신 분은 우리 카페 힐링룸이 뭐하는 곳인지 사진 공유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가장 많이 뽑는 두 단지를 봤으니까 이번에는 파리올림픽과 관련된 태릉입구역 이니티움 보겠습니다. 일단 이니티움의 위치는 여기 태릉입구역 1번 출구에서 30초 초초초 역세권입니다. 또 바로 앞이 중랑천이라 산책하기에도 좋고, 태릉입구역 하면 유명한 곳이 있죠. 태릉 선수촌. 물론 지금은 진천 선수촌으로 이전했지만 옛날에 우리 준환이 보러 갔던 기억이 납니다. 무튼 활도 잘 쏘고 총도 잘 쏘고 칼도 잘 쓰는 전투민족 대한민국 아자아자 파이팅입니다. 4월 road view를 보면 여기 1번 출구에서 이렇게 보면 이니티움, 이것이 바로 초초초 역세권이다. 2024년 8월까지 역세권 청년주택이 만들어집니다. 역세권 청년주택 다 지어지면 이렇게 이쁘게 준공된다고 해요. 진짜 예뻐요. 구조를 살펴보면 청년에게 공급하는 20타입과 23타입, 신혼부부에게 공급하는 41, 44, 47타입 총 5개 타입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23타입과 47타입을 살펴볼게요. 먼저 청년에게 27호를 공급하는 23타입입니다. 직사각형 원룸 구조로 시스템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까지 있을 거 다 있는 풀 옵션입니다. 발코니 확장도 이만큼이나 됐고 무엇보다 남향이라 여기가 바로 햇살 맛집이에요. 기본 임대 조건은 이렇습니다. 상호전환으로 보증금을 최대로 높이면 7만원, 12만원.
초역세권에 풀옵션에 신축인데 가격도 너무 착해요. 좋습니다. 다음은 이번 신규 공급 중에서 가장 큰 면적인 47타입 보겠습니다. 구조가 정사각형, 직사각형 아니고 사다리꼴 구조입니다. 이상한데? 하지만 이만큼이 전부 확장 면적입니다. 이상한데? 침실폭만 거의 6m, 8m, 5m. 실제로 보면 훨씬 넓을 것 같습니다. 동향, 남향 정정합니다. 여기가 햇살 맛집이에요. 거실에다가 가벽을 세워둔다면 뚝딱 방 하나 만들기도 가능. 거기다가 통합 실외기실이라고 해서 세대 실외기실, 보관 장소가 있는 걸로 보아 여기는 단순 대피 공간이겠는데요. 요즘처럼 열대야가 심한 날은 밤에도 에어컨을 사용하게 되는데 실외기 소리 전혀 거슬릴 일이 없습니다. 아쉬운 건 47타입은 신혼부부에게 딱 두 세대만 공급해요. 임대 조건은 이렇습니다. 보증금을 최대로 높이면 이 금액. 초초초 역세권에 풀 옵션에 신축으로 이 크기인데 12만원, 21만원. 아, 이건 무조건입니다. 그리고 관리비가 어떻게 되는지 댓글 남겨주시는데 신축은 아무도 모릅니다. SH도 모르고 시공사, 시행사 다 몰라요. 아직 한 번도 안 냈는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다만 재공급 단지의 경우 올해 3월을 기준으로 관리비를 정리한 자료가 있으니까 대략 이 정도 나오는구나 참고 부탁드려요. 이 자료도 우리 카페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공고문, 팸플릿, 우리 열심히 일하는 방 팀장님이 직접 만든 made in 방팀장 엑셀 파일까지 우리 카페에서 전부 무료로 나눔하고 있으니까 자세하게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겨우 세 군데 봤습니다. 이번에는 어디로 접수해볼까? 공고문 13쪽부터 행복한 고민 해봅시다. 참, 상호전환은 보증금을 임대료로, 임대료를 보증금으로 상호간에 전환하는 것을 말하는데 청년 안심주택은 50%까지 전환할 수 있습니다. 임대료를 낮추고 보증금을 높일 때의 전환이율은 6%. 쉽게 6%보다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다면 대출을 받아서라도 보증금을 늘리는 것이 이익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이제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신청 자격 보겠습니다. 공고일 현재 만 19세 이상 39세 이하 나이 제한이 있고요. 무주택, 소득, 총자산 조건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역 제한이 없다는 점. SH 서울주택도시공사 공고는 보통 공고일 현재 서울에 거주하는 이라고 해서 지역 제한을 하는데 청년 안심주택은 그런 거 없습니다. 자세히 볼게요. 먼저 청년은 미혼이어야 하고 직장 재직 여부 무관합니다. 대학생과 취업준비생도 청년으로 지원할 수 있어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순위별 자격요건이라고 해서 1순위, 2순위, 3순위로 구분됩니다. 1순위는 생계, 의료, 주거급여 수급자 가구, 한부모 가족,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면 신청할 수 있고 2순위는 본인과 부모님을 기준으로 소득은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 1인 417만원, 2인 595만원, 3인 719만원입니다. 총 자산은 3억 4,500만원, 자동차는 3,708만원 이하일 때 신청 가능해요. 3순위는 본인을 기준으로 소득은 417만원, 총 자산 2억 7,300만원, 자동차는 3,708만 원 이하일 때 신청할 수 있습니다. 2순위는 본인과 부모님이 기준, 3순위는 본인이 기준. 형제 자매의 소득과 자산, 자동차는 상관없습니다. 더불어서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상관없어요. 점수만 못 받을 뿐이에요. 배점은 청매입과 동일합니다. 타 지역 출신 여부와 민간임대 거주 여부가 사라지고 대신 청약통장 납입 횟수가 생겼어요. 청약통장은 시간을 저축하는 통장, 청약통장이 3점으로 큰 비중을 가지게 됐습니다. 신혼부부도 볼게요. 신혼부부도 청년과 동일하게 공고일 현재 만 19세 이상 39세 이하, 나이 제한과 총자산 조건이 있습니다. 또한 무주택세대 구성으로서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 맞벌이의 경우 90% 이하가 기준입니다. 무튼 신혼부부 계층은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신혼부부와 입주 전까지 혼인신고를 할 수 있는 예비신혼부부, 2년 이내 출산한 자녀가 있는 신생아 가구, 미성년 자녀가 있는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만 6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한부모 가족, 만 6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혼인가구로 구분됩니다. 여기서 신혼부부는 자녀의 유무가 아주 중요해졌는데 신생아 가구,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이 1순위, 자녀가 있는 신혼부부, 예비신혼부부 1순위가 아닌 만 6세 이하 자녀가 있는 한부모 가족이 2순위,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 예비신혼부부가 3순위, 이렇게 자녀의 유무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무튼 청년은 소득과 자산, 그리고 부모님으로 순위를 나누고 신혼부부는 자녀로 순위를 나눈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그렇다고 소득을 아예 안 보는 건 아니고요. 1의 경우 70%, 금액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맞벌이의 경우 이 금액, 이 금액에 해당하면 시세의 30%로 거주할 수 있고 이 금액에 해당하면 시세의 50%로 거주할 수 있어요. 자산은 3억 4,500만 원 이하, 자동차는 3,708만 원 이하. 배점은 4가지 항목 10점 만점입니다. 수급자 등 여부, 자녀의 수, 서울 거주 여부, 장애인 등록 여부. 입주자 선정 방법입니다. 순위, 총점, 가점사항 우선순위, 추첨. 여기서 가점사항 우선순위라는 건 점수가 같더라도 높은 항목의 점수를 받은 사람이 먼저 선정된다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 2순위 6번 3점과 7번 3점이 있다고 하면 6번 3점이 우선한다는 겁니다. 접수는 8월 7일부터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가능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11월 25일, 입주는 1월 8일부터 시작입니다. 새해는 새 집에서. 마지막으로 최대 거주기간은 기본적으로 6년, 자녀가 있는 신혼부부는 10년입니다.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 곳에 신청 가능한가요? 아니요. 중복 신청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접수는 공고당 한 번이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행복주택, 청년 매입임대 등 다른 유형의 임대주택과 중복 지원해도 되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공고당 한 번씩, 접수는 공짜, 마구마구 지원하세요. 현재 역세권 청년주택 민간에 살고 있습니다. 지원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역세권 청년주택 민간은 말 그대로 민간주택, 재청약 제한이 없습니다. 당첨되면 앞으로 분양받을 때 청약통장을 사용할 수 없나요? 아니요. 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의 사용과 무관합니다. 100번이든 1000번이든 당첨되고 입주해도 괜찮아요.
소득은 세전인가요? 아니요. 소득은 세전 세후보다 직장인이라면 공고일 기준 건강보험 보수월액, 사업자라면 작년 소득금액 증명으로 확인해야 하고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어요. 카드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부모님 소유의 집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청년으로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청년은 본인만 무주택이면 가능해요. 부모님 명의의 집은 관계없습니다. 무소득 무직자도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직업 유무, 소득 유무는 임대주택의 신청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보증금이 부족합니다. 은행에서 대출받아도 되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이왕이면 1%대 금리로 보증금을 해결할 수 있는 기금대출을 이용해보세요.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습니다. 접수는 공짜! 당첨되면 6년에서 10년 동안 집 걱정이 사라지는 청년 안심주택. 우리 모두 접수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또 아영이네 효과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면 당첨된다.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일단 접수하자. 모든 걱정은 당첨되고 하자. 모든 걱정은 은행에서 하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꾸뚝꾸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